이게 먹으려고.
아니요. 네, 잘해봅시다. 오케이, 소라 누루와 화이팅. 딜러로 흥한 팀, 딜러로 무너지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오른쪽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이것도 너의 도시지.
왜 안 가지? 뭐야 이거?
와, 이걸 미네.
보고 뭐야 이거?
영웅 죽지 않아요.
한조 오른쪽 프리 딜이에요.
확인.
목표를 포착했다.
루시우 무리했고.
아이고.
라인 필 나이스.
거점 갖고 오는 청정수팀의 모습입니다. 어, 메르시 세븐티식스 답답했는지 고래쉬님이 권총 들었어요.
까비 까비.
라스트 터치 한번 해볼게요. 케어 한 번만 해줄 수 있나? 아이씨, 힘들 것 같아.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구십구 퍼센트.
뒤쪽은 살렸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한 번 더.
나이스.
케어하면서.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 뭐야, 도록샷. 잘했어. 상대도 당황했을 거예요.
오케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쫄지마 겐지한테. 박밀 박밀 걸면 돼요. 그냥 오면 오면 박밀이든 성광이든 다 걸면 되니까 빨리 앞으로.
들어가요.
저 이 층 빠지고.
뒤 겐지 넘어왔다.
오른쪽 위에 안 앞.
나이스. 뒤 메르시.
윈스턴 다운, 윈스턴 다운.
겐지 부활은 상관없어 이 정도면.
루시우 루시우. 아나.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짤.
겐지 알아서 이제 잡, 잡힐 거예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좋았어요 겐지. 나 비트 채웠으니까 상대 용검 돌아도 비트 카운터 쳐줄게요. 맥크리 오면 같이 가자.
겐지 위에 있어요.
겐지 위에 있는 거 이속 켜줄게요. 그냥 빼. 달려서 빼. 달려서 빼. 나이스 나이스. 가자. 상대 무리했다. 상대 무리했다. 메르시랑 메르시랑 윈스턴 무리했다.
디, 디바나 디바 피코.
겐지 힐 밴.
겐지 반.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혼자 물고 있어요.
나이스.
저 버틸 수 있어요.
확인.
이것도 너프의
나이스 비트. 이거 버틸 수 있다 이거.
누굴 잡을지 제대로 봐줘요 캐리님. 누구 볼 거야? 우리 맥크리 잡혀 이러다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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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게요.
괜찮아요?
자요.
아 괜찮아 괜찮아. 또 간다 또 간다. 방 안으로 들어가봐요. 방 안으로 들어가봐요. 님들 여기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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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 다 들어. 이속해줄게. 디나이부터 디나이부터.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루시우 루시우 이럴 때 루시우 볼게요.
겐지 부조화 좀.
루시우.
오케이. 아나루시오 쪽 쭉 당겨 쭉 당겨 쭉 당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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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어 됐어. 이치.
저 힐 밴 저 힐 밴 저 힐 밴 저 힐 밴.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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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원숭이 부조화 중.
원숭이 부조화 확인.
윈스턴 밈.
자폭 좋다.
거점부터.
까비.
윈스턴 살림.
루시우 루시우.
원숭이
나이스. 앞으로 당겨요. 앞으로 당겨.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디바 디바.
이악 물고 당겨. 이악 물고 당겨.
정말 자리 앞 제라타 부조화. 루시 부조화. 뒤에.
아, 내가 무리했다.
루시우 루시우.
자리 부조화. 자리 부조화.
자리 부조화 확인. 콤 나는데 아이.
안 된대. 일단 할게요.
네.
자, 견제하면 일단
견제하면서 시간 끌자. 자자 되나?
나이스 나이스.
빨.
나이스.
죽였어.
파이팅.
오케이.
젤리 오십 이거.
와요 앞에 정면.
확인.
자리야 세 번 빠지고 밀어줄게요. 자리야부터 되나? 밀어줄 수 있는데 이거? 밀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 부조화 걸게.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스킬 많이 뺐다. 우리는 오 초, 우리는 오 초. 안 잘리면 돼. 화물에 하나 들어왔다.
아나 부조화.
Monkey push, monkey push.
비비는 거 잡아요.
원숭이 부조화.
됐다. 유도 잘했다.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재정비합시다.
교체, 교체, 교체. 교체 못 이긴다.
교체.
교체.
아, 뭐 해야 되냐?
하나씩 끊어보자.
오케이, 지금, 지금 잠깐만, 잠깐만. 어그로 앞에서, 어그로 앞에서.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끄는 중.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나는 왜 망령화를 안 썼지?
두 명으로 빼는 중. 빨리. 아무도 없나? 다 죽었어? 안 돼.
일어나세요.
안 돼, 살려줘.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하지 마.
아이, 양아치네.
하지 마, 하지 마.
화물 미는 거니까.
파이팅.
계속 감정 표현해도 되나? 나는 감정 표현을 해야 잘하는데.
하세요. 헤헤헤헤.
아, 웃으면서 가고 있어요. 실성한 것 같거든요, 윈스턴.
라인 부조화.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컷. 겐지 궁 있을 거야. 뒤에 메르시 부조화.
랠리 켰어, 랠리 켰어, 랠리 켰어.
부조화.
오지 마이.
겐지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거기 고릴라 부조화. 고릴라 부조화. 고릴라 원.
고릴라 나이스.
고릴라 컷.
어, 나이스. 파라코, 파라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다 말아.
나이스.
내 공을 그냥 써.
천천히 화물 밀다가 싸워요, 이거.
잠깐만, 저기 중복 픽했어.
아, 중복 픽했다. 아, 뭐야!
아,
아, 나, 어, 나보고 감정 표현 그만 쓰라고 한 줄 알았네. 나 무서웠네, 방금. 선생님한테 혼나는 줄 알고.
살린다, 살린다.
파라 다운.
밥 부조화, 밥 부조화, 밥 부조화.
라인 라인.
나 산다, 나 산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우와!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오지마! 오지마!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컷 먹었어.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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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컷. 메르시 부활.
초월 초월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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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나이스, 파라.
라인 라인 포커싱.
모이라 컷.
화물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컷. 나이스.
평소 인성이 나오죠?
heal pack 먹고.
메르시 반피.
우와!
아나 물러가요.
와! 간다 간다 간다.
팔십팔.
확인.
오케이.
우리 초월 궁 있어요.
아우 나 잘.
멜시 부조.
나이스 메시컷. 밥 조심. 밥 피해서 밥 피해서 딜 넣어요. 밥 피해서.
자리야 뒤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자리야.
라인 다운 라인 다운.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컷. 밥 부조.
파라만.
나이스 좋아. 파리고. 우리 초월 우리 초월. 어, 선초월 선초월.
이걸 제가 미스했어요.
자 진입 갑니다.
확인.
안돼 안돼 안돼.
우리 골라.
Nice.
Nice!
Nice!
Nice! 제이드!
개피 파라 개피.
파리 부조. 파리 원.
인성이 나오죠?
비벼!
메이 한 분 있나?
와!
그래도 한 번 웃어주고.
겐지 잡아줘야 돼.
화물.
오케이 오케이 붙어 붙어. 할 수 있어.
화물 화물.
겐지 도망갔고.
나이스 화물.
겐지 다운!
나이스 겐지 컷.
오케이.
아 파리.
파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아니다 아니다.
힐러 둘 봉인해놨어요 님들.
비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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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오케이.
Nice.
Nice nice 이기자! 나이스 비트!
비트 나이스.
망치. 아니 일단 죽었다 일단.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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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뒷라인 다 죽었어!
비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자리야 슬립 자리야 슬립.
오케이 자리야 개피.
뒷라인 다 죽었어! Nice!
나이스. 개 잘했다 윈스턴.
Nice! Nice!
원.
Nice!
애쉬 프리.
개피 개피 잘 저 개피 개피. 오케이 오케이.
적들 다 개핀데.
Nice 케어!
라인 보자.
오케이 자리야 개피.
나이스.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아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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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미트 형님 팬이에요.
파라 보죠.
아 깜.
자, 다 추. 못 비기겠는데 이거? 못 비기는데?
나이스!
나이스.
응 겐지 꺼냈지 다 알고 있어요.
조심 보죠.
우리 브리님 물린다 조심. 어.
왜왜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부터 포커싱 할게요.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겐지. 겐지 피바 겐지.
나이스 컷! 해볼만해요 해볼만해요 집중! 디바필 디바필!
이렇게 케어줘. 좋아요 원.
루시우 컷.
알았다!
봐주세요. 거점에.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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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가자 오빠 가자!
빵!
나이스.
다음 비비고 간다.
수 있습니다.
파라 개피. 파라 짤.
Let's go!
나이스.
나이스 파리컷.
그러면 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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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이신.
메르시 컷.
적 다일밴 할게요. 아이고, 일 밴, 루시우 일 밴.
오케이.
자리 루시우 줘.
라인 라인 킬.
자리야 개피.
뒤 자리야.
자리야 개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나이스! 자리 먹어, 자리 먹어. 편한 자리가. 파라 잡기 편한 자리.
있어요. 저 무조건 포화 있어요. 디바님.
확인.
아, 디바 없구나.
요! 우와! 밀고 나갈게요!
들어가죠.
잠깐만.
들어가죠.
확인.
들어가죠.
나 비트 있어, 나 비트 있어!
힘들면서
어쩌다. 라인 일 밴.
아, 아깝다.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거점, 거점.
해볼게요, 해볼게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하 해단대 해단대 해단대.
거점.
아, 까비!
왜 우리 한 명 없어?
아.
아니야, 충분히 했어! 아, 고생했어.
아, 안 그랬어.
나 삐라이 만나기 싫어서 어차피 지고 싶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또 그랜드마스터 그룹의 유저로서 활약해주신 고래쉬님부터 먼저 한번 말씀 들어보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고래쉬님.
안녕하세요.
어떠셨어요 오늘 경기 하시면서?
저는 슬플 때 힙합을 쳐요. 네. 재밌긴 했는데, 아, 역시 프로의 산이란 너무 높다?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 그 부분은.
저 조금 진짜 아쉽게 박빙의 경기의 끝에 넘지 못하고 패배했고요.
음.
제일 아쉬웠던 부분은 그럼 어떤 거였을까요? 아니면 제일 좋았던 부분도 좋고요.
제일 좋았던 부분은 일단 윈스턴이 상당히 재밌었어요. 네.
아, 윈스턴 맞아. 실성한 윈스턴 봤었거든요. 끊임없이 웃으면서 실성한 윈스턴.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뭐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서 마무리 지어볼까요?
아, 뭐야. 아닌데? 재밌었습니다.
아, 오케이.
네.
네, 잼은 제가 정했고요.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고 고생하셨어요.
아, 아, 음.